한강지키기 운동본부에서 주관한 2014년 두물머리 한강지키기 운동본부 한마음 향토사랑 국악축제 행사가 2014년 6월 28일 오후 4시 양평군 세미원 양서문화체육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경기도, 경기문화재단, 양평군의 후원과 사단법인 배뱅이굿 보존회 경기지회와 공동 주관한 이 행사는 한강물의 근원지인 상수원을 보호하고 보존하며 맑은 물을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한 취지로 진행하게 되었다고 한강지키기 운동본부 송기영 수석대표는 말했습니다. 식전 행사는 예술단 전원과 한강지키기 운동지역본부 회원들이 환경과 자연을 지키자는 7개 시군 깃발을 들고 퍼레이드를 벌이며 일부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일부 행사는 양평군 양서면장을 비롯한 참석 내빈과 7개 시군 대표 및 임원 소개를 한 후 한강지키기 운동본부 송기영 대표의 취임사가 이어졌습니다.
두물머리가 한강물의 근원이고 맑은 물 보존을 위해 삶의 근원인 물의 소중함을 애향심과 함께 고취시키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2부 행사는 배뱅이 예술단의 금강산 타령을 시작으로 물사랑을 주제로 한 다채로운 민요와 한국무용, 명창들의 민요로 참석한 사람들의 흥을 북돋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양수리를 위해서 한강 지키기에 여념없이 항상 깨어있는 그런 우리 회원님들이 될 걸 믿고요. 이번 계기로 더 맑은 물을 강조하는 양평군이 될 줄 믿습니다.
이어 초대 가수와 생활무용 단원들의 공연이 이어졌으며 이번 행사는 사라져가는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려는 예술단들의 열정과 한강지키기 회원들의 맑은 물 사랑에 대한 열정이 하나가 된 소중한 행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한강지키운동본부 7개 시군 모두 모여서 함께 제 취임식을 축하해 줬습니다. 아무튼 저는 취임과 더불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제 새롭게 저희 한강지키운동본부는 출발해서 정말 환경단체다운 그러한 길을 가려고 합니다.